미스터트롯 투는 투표 상황 업데이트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근 미스터트롯 투에서 팬들이 투표한 순위가 발표됐습니다. 팬들이 투표한 순위에는 엄청난 놀라움과 변화가 있었습니다. 특히 진해성과 박서진 등 이번 시즌 뛰어난 참가자들의 순위입니다. 미스터트롯 투의 투표 포털이 열리자마자 모든 시청자와 팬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참가자에게 빠르게 투표했습니다. 최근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진해성과 박서진이 가장 인기 있는 두 명의 참가자로 나타났습니다. 미스터트롯 투에 합류하기 전에 진해성과 박서진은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는 이번 시즌에 가장 두각을 나타낸 참가자였습니다. 그래서 올해 미스터트롯 투의 시청자들과 팬들은 진해성과 박서진의 순위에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진해성의 미스터트롯 투에서 순위 소식이 팬포럼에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득표수는 항상 이 위 안에 들며 안정적으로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해성의 순위 변동이 팬들을 걱정하게 했습니다. 일월 육일 새벽에 진해성은 삼 위 안에 아웃 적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오 위로 떨어졌습니다. 이는 올 시즌 참가자들 역시 큰 인기를 끌며 팬이 많다는 것을 입증합니다. 그럼에도 진해성 팬들은 위의 결과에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반면에 많은 진해성의 팬들은 트로트에서 티비조선 측이 진해성을 투표 조작 및 압박하고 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위와 같은 부정적인 소식이 나오기 전에 티비조선은 참가자들의 투표에서 논란을 피하기 위한 대책을 잘 준비했습니다. 올해 참가자들의 득표수에 대한 모든 통계는 두 번째와 세 번째 날부터 공개되며 결과는 시청자가 볼 수 있도록 프로그램 웹사이트에 매시간 업데이트됩니다. 이를 통해 청중과 팬은 자신이 좋아하는 참가자의 결과에 대해 안심할 수 있습니다. 다음 정보를 계속 업데이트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시청자들은 한국 연예인 및 아티스트와 관련된 더 많은 이벤트와 이야기를 위해 채널을 팔로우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